안녕하십니까, Ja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식당에서 가까운 곳에 Republic Park가 있습니다. 개장한 지 얼마 안 돼 갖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 Republic Park에 오면은 네팔 전체 국토를 어떤 조형물로 만든 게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오늘 왔습니다. 입장료는 1인당 50루피고요. 저랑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네, 지금 표를 끊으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1인당 50루피씩이거든요. 먼저 다이한테 촬영 허가를 받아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공화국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관을 세운 거예요. 네, 두 명분을 끊었고요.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널찍한 터예요. 보면은 여기서부터 한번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네팔 국기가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수대가 있어요. 분수대가 있고 중앙에 화단이 있고 옆에 또 분수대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 Republic 기념관에 오는 이유는요, 저는 오늘 세 번째거든요. 세 번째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네팔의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 거고요. 관리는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관리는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화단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많고요. 여기 보면은 Republic Memorial이라고 써 있죠. Republic 기념관, 공화국 기념관입니다. 근데 원래는 요 아래쪽에 시설들이 있어야 되는데 전에 제가 내려가 봤는데 시설이 없어요. 시설이 없고 오늘은 그냥 제가 여기에 와서 이 기념관에서 가장 볼만한 네팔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조형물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이 보면은 중간에 공화국 기념관이다 보니까 이렇게 커다랗게 공화국 헌법인 것 같아요. 헌법 같은 거를 상징하는 돌로 조각된 조각품이 있고요. 그 뒤에 오늘 목표인 네팔 전체 지도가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동쪽 끝부터 서쪽 끝까지 한번 쭉 가볼게요. 되게 이제 크게 만들어져 가지고 카메라에 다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네팔은 굉장히 낮은 이런 평야 지역부터 해가지고 8,000m가 넘는 고봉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네팔의 전체 모양을 조형물로 만들다 보니까 아래쪽 낮은 땅서부터 높은 에베레스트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세멘트 같은 걸로 한 것 같고요. 보면은 네팔은 산이 위주니까 산 위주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동쪽 맨 끝에 있는 산이 칸첸중가입니다. 칸첸중가가 지금 8,000m가 넘는 산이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왼쪽에 높은 봉우리들이 보일 거예요. 지금 마운틴 마칼루가 보이고 있고요. 그 앞에 로체가 보이는데 그 뒤에 지금 에베레스트가 있는데 에베레스트 써놓은 그 글씨가 뒤로 좀 돌아가 있네요. 맨 위에 있는 게 지금 에베레스트 봉이고요. 아이고, 지금 <laughs> 와이프가 마운틴 에베레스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리면은 저희가 가장 높은 지역이고 8848.86m 새롭게 높이가 측정이 됐었죠. 자, 이렇게 해서 나오면은 이제 고우리상커가 나옵니다. 마운틴 고우리상커, 돌로카 지역의 가장 높은 봉우리 고우리상커가 나오고, 쭉 오다 보면은 돌로카 빔센 먼디르 표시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따또빠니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 따또빠니가 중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입니다. 중국으로 넘어가는 가장 큰 국경이 여기에 있어요. 티벳으로 갈 때 다 이쪽, 육로를 이용할 때 이쪽으로 넘어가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헬람부 지역을 넘어서 랑탕 지역입니다. 지금 랑탕이라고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는데 앞쪽에 고사인 쿤다라고 호수 다들 많이들 가시잖아요. 그 고사인 쿤다가 있고, 그리고 그 옆에 러스와 가리가 있습니다. 러스와 가리가 아까 보여드렸던 따또빠니 다음으로 가장 많이 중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입니다. 러스와 가리, 랑탕 쪽에서 넘어가는 길이에요. 지난번에 저희가 이쪽 루비밸리 갔었잖아요. 루비밸리가 바로 이쪽 랑탕, 저 러스와 가리 아래쪽에서 해서 마나슬루 쪽으로 가는 길이었었거든요. 자, 와보니까 여기 마나슬루가 있죠. 마운틴 마나슬루. 이것도 역시 8,000m가 넘는 고봉이고요. 쭉 넘어가다 보면은 드디어 이제 안나푸르나 지역으로 넘어갑니다. 안나푸르나 지역, 마운틴 안나푸르나 1이라고 되어 있죠. 저게 8,000m가 넘는 봉이고요. 그 뒤쪽이 이제 무스탕 돌포 지역입니다. 그쪽으로 가도 역시 중국으로 넘어가는 국경이 하나 있고요. 그 뒤에가 무스탕 지역이고, 중간에 보시면 지금 안나푸르나하고 다울라기리 옆에 중간에 묵티나트라고 쓴 게 있습니다. 저 묵티나트가 바로 무스탕 지역이고요. 그 중간에 흐르는 협곡 옆으로 마운틴 다울라기리가 있습니다. 다울라기리도 8,000m가 넘는 고봉이에요. 자, 이제 8,000m가 넘는 것들은 이제 거의 끝났고요. 이제 옆으로 오면은 서부 지역으로 오게 됩니다. 서부 지역으로 오게 되면은 저기 위에 폭순도 Lake라고 쓴 게 보이실 겁니다. 예, 폭순도 Lake가 꼭 가봐야 될 그런 아주 명물인 커다란 자연 호수입니다. 그 옆으로 쭉 가면은 제가 처음에 갔다 왔던 라라 호수가 저기 있습니다. 라라 호수하고 폭순도 호수하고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걸어서 같이 가시는 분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네팔의 호수 하면은 폭순도, 셰이 폭순도 호수하고 라라 호수 두 개를 꼽고요. 두 개 다 오지입니다. 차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많이 걸어야 되는 길이고요. 이쪽으로 오면 이제 줌라라는 표시가 있고요. 무구 줌라 이쪽이 라라 호수를 끼고 있는 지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부 쪽으로 오면은 서부 쪽에는 커다란 높은 산은 없지만은 그래도 마운틴 사이팔이라는 지역이 있고요. 여기 앞에는 지금 캡타드 region이라 그래가지고 여기는 자연보호 지역입니다. 관광객들은 많이 안 가시는데 사실은 유럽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탐방 많이 하세요. 산하고 상관없는 아주 자연이 잘 보호된 캅타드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이제 여기는 가장 낮은 땅 마인드라 나가르부터 해갖고 위로 극서부로 오게 됩니다. 극서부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티벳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은 카일라스 투어를 갈 때 이 극서부 쪽을 이용해서 가시게 됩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면은 네팔의 땅이 이렇게 옆으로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길쭉한 모양 아래 아주 낮은 땅 떠라이와 그리고 중간 힐 지역 그리고 8,000m가 즐비한 고봉들이 있는 히말라야를 이루고 있는 것이죠. 저희 식당하고 멀지 않아요. 위치는 제가 설명란에다가 남겨 놓겠습니다. 혹시라도 네팔에 오실 일이 있으시면은 한 번씩 오셔가지고 아, 네팔의 지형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구나, 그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